이 부 돌아온 발걸음, 숨겨진 임무. 밤과 새벽의 경계. 짙은 안개가 강과 바다가 만나는 물결 위를 조용히 쓰다듬고 있었다. 한 척의 배가 조선 땅을 향해 천천히 나아가고 있었다. 배의 현장 끝 검은 망토를 여민 한 여인이 멀어져가는 물결을 내려다보고 있었다. 그녀의 이름은 지금은 윤설이었다. 하지만 물결 속에 비치는 얼굴은 여전히 초연의 마지막 밤을 기억하고 있었다. 몸을 스치는 바람의 냄새도, 불길이 피부를 태우던 뜨거운 공기도, 그날 밤 부엌과 뒤뜰 사이 작은 방에 갇혀있던 숨결도. 그러나 지금 그녀의 발걸음은 단지 그날의 진실만을 향하고 있지 않았다. 명나라에서의 삼 년. 그 시간 동안 초연은 단지 살아남기만 한 것이 아니었다. 숨어서 살아야 했던 아이는 누군가의 눈에 띄었다. 알 수 없는 권력을 지닌 자들의 손에 의해 지켜지고 가르침을 받았다. 지도 위에 그어진 국경선, 조선과 명나라 사이의 얇은 선이 얼마나 쉽게 흔들릴 수 있는지 그녀는 그들의 입술에서 직접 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한 가지 임무를 부여받았다. 조선으로 가라. 그 나라의 변화를 눈으로 보고 우리가 모르는 움직임을 찾아라. 그 임무의 무게는 그녀 한 사람의 삶을 넘어 조선의 운명까지 걸려있는 것이었다. 그녀는 고개를 들었다. 안개 너머 희미한 육지가 모습을 드러내고 있었다. 조선, 자신이 태어났고 한번 불 속에서 버려졌던 땅. 이제 그곳으로 황실의 그림자들이 부여한 사명을 안고 되돌아가고 있었다. 배는 작은 포구에 닿았다. 몇몇 상인들과 인부들이 하역을 위해 분주히 움직였다. 윤설은 조용히 망토를 여미고 갑판을 내려섰다. 겉모습은 그저 조용한 상단과 함께 온 젊은 여인일 뿐이었다. 그녀의 발 아래로 조선의 흙이 느껴졌다. 돌아왔다고 말하기엔 너무 많은 것들이 달라졌구나. 그녀의 눈동자가 주변을 천천히 훑었다. 말을 적게 하는 상인들, 누군가의 눈치를 보는 포구 관리들, 조정에서 내려온 새 규칙에 대해 작게 불평하는 소리들. 조선은 변하고 있었다. 그 변화는 언뜻 보면 사소한 것 같지만 그 흐름의 방향이 어디로 향하는지 그녀는 이미 배 안에서 받은 문서들을 통해 알고 있었다. 곡물의 흐름, 세금의 변화, 조정의 파벌들, 그리고 명나라에 올라가는 보고 속 단어들.
윤설은 포구에서 조금 떨어진 조용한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낡은 소나무 아래 한 남자가 서 있었다. 검소한 조선 복식에 낡은 삿갓을 쓴 사내. 하지만 그의 자세는 보통 상인이나 관리의 그것이 아니었다. 그는 그녀를 보며 가볍게 고개를 숙였다. 윤설은 그의 눈빛 속에서 오래전 다른 나라의 궁궐 복도에서 보았던 그늘 같은 기운을 떠올렸다. 말로 이름을 부르지 않아도 그녀는 알 수 있었다. 황실의 그림자, 그들이 보내준 사람. 남자는 길게 인사하지 않았다. 이름도 소속도 말하지 않았다. 그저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이곳에서의 이름은 서윤설 맞으시지요? 윤설은 잠시 망설였다. 이름은 언제나 그녀의 약점이자 무기였다. 그녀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남자는 작은 종이 한 장을 건넸다. 조선의 글씨였지만 문장의 결은 분명히 다른 나라의 숨결을 담고 있었다. 그 종이에는 조선에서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몇 개의 이름이 적혀 있었다. 조정의 관원 한 명, 한양의 상단 주인, 그리고 지방의 어느 고을 이름. 봉림현. 윤설의 시선이 그 글자 위에 멈췄다. 그곳은 그녀가 불 속에서 버려졌던 곳이자 다시는 돌아오지 않으리라 다짐했던 곳이었다. 그러나 이제 그곳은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조선의 변화가 시작되는 지점으로 다시 이름을 올리고 있었다. 며칠 뒤 작은 마차 한 대가 구불구불한 흙길 위를 천천히 움직이고 있었다. 마차 안 윤설은 마치 처음 오는 길처럼 창 너머 풍경을 바라보고 있었다. 산등성이에 걸린 구름, 논밭을 가르는 둑길, 멀리 보이는 작은 마을들. 하지만 그 모든 풍경 뒤에는 한 가지 기억이 겹쳐 있었다. 불길이 치솟던 밤, 지붕과 지붕 사이를 기어가던 어린 소녀, 등을 스치는 화염, 목을 태우던 연기, 그리고 아무에게도 닿지 못했던 작은 손. 그 소녀의 이름은 초연이었다. 그러나 지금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아무도 남지 않았다. 윤설은 스스로에게 되뇌었다. 나는 초연의 그림자로 여기 온 것이 아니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따로 있다. 하지만 그 불길이 가리키고 있던 곳을 외면할 수는 없겠지. 명나라에서의 삼 년 동안 그녀는 조선의 지도를 수없이 펼쳐보았다. 그 지도 위에서 봉림현은 항상 작고 눈에 띄지 않는 글씨로 적혀 있었다. 그러나 작은 글씨로 적힌 곳이 가장 큰 비밀을 숨기고 있는 법이었다. 마차가 멈췄다. 마부가 말했다. 아가씨, 곧 봉림현입니다. 윤설은 숨을 길게 들이켰다. 한번 버려졌던 땅으로 또 한 번 걸어 들어가는 발걸음이 이렇게 무거운 것인지를 그녀는 미처 예상하지 못했다. 봉림현의 저작거리는 겉보기에는 평온했다. 장수들은 물건을 펼쳐놓고 하루치 매대를 채우고 있었고 아이들은 그 옆에서 뛰놀았다. 하지만 사람들의 눈빛에는 어딘지 모를 경계가 서려 있었다. 말을 아끼고 웃음을 조심하고 낯선 이의 발걸음에 자연스럽게 시선을 돌리는 습관. 윤설은 저작거리 가장자리에서 잠시 그 모습을 지켜보았다. 변한 것이 없군요. 그녀의 마음속에서 낮은 목소리가 올라왔다. 사람들은 여전히 보고도 보지 않은 척하고 알고도 모른 척하며 살아가는군요. 그녀는 작은 주막 옆에 여관을 찾았다. 여관 주인은 차분하게 그녀를 맞이했다. 순간 여관 주인의 눈빛이 그녀의 얼굴에서 미묘하게 멈췄다. 어딘가 익숙한 듯, 그러나 곧 낯선 이에게 보여주는 경계로 그 눈빛이 바뀌었다. 사람들은 종종 얼굴을 기억하지 못한다. 하지만 느낌은 기억한다. 성인이 된 윤설의 얼굴에서 누군가는 어린 초연의 그림자를 잠시 스쳐 지나보았을지도 모른다. 그러나 봉림현 사람들은 그 익숙함을 끝까지 입 밖으로 꺼내지 않을 것이다. 그것이 이 고을에서 살아남는 법이기 때문이다. 해가 기울 무렵 윤설은 봉림현의 언덕 위로 올랐다. 언덕 너머로 서씨 저택의 지붕들이 보였다. 그곳은 변해 있었다. 기둥은 새로 손질되었고 타버린 흔적들은 겉에서 보기엔 거의 지워져 있었다. 하지만 그녀의 눈에는 지붕의 각도, 연기가 빠져나가던 틈, 문턱의 높이까지도 모두 그날 밤과 겹쳐 보였다. 잠시 바람이 그녀의 머리카락을 뒤로 밀어 올렸다.
등에 남은 화상 자국이 옷 안쪽에서 미세하게 저릿거렸다. 저 안에 있는 사람들은 지금도 같은 얼굴로 같은 자리를 지키고 있겠지. 윤설은 곧장 저택으로 내려가지 않았다. 그녀의 목적은 서씨 집안 사람들을 당장 마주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의 임무는 조선의 변화와 균열을 읽어내는 것. 봉림현 불길 사건은 그 균열의 한 조각일 뿐이었다. 그녀는 언덕 끝에 서서 조용히 속삭였다. 언젠가는 저 문을 들어가야 하겠지. 하지만 오늘은 아니야. 오늘 그녀가 들어가야 할 곳은 저택이 아니라 저택을 둘러싼 사람들의 입과 눈이었다. 그 시각 서씨 저택 안채에서는 조용한 저녁 공기가 흐르고 있었다. 윤씨 부인은 단정히 앉아 찻잔을 들고 있었다. 겉으로 보기엔 아무 일도 없는 하루처럼 보였다. 그러나 문틈을 사이로 드나드는 사람들의 눈빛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긴장이 묻어 있었다. 오늘 이상한 손님이 왔다고 합니다. 하녀 하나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윤 씨의 손이 잠시 멈췄다. 어떤 자냐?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쩐지 눈에 익은 느낌이라고들. 말을 잇지 못하는 하녀의 표정 속에는 알 수 없는 두려움이 섞여 있었다. 윤 씨의 눈매가 가늘게 좁혀졌다. 삼 년 전 모든 것이 끝났다고 믿었던 그날 뒤로 이 집 안에서는 그 아이에 대한 말을 입 밖에 올리지 않기로 암묵적인 약속이 있었다. 그러나 사라진 줄 알았던 그림자가 다른 이름으로 돌아오는 법도 있다는 걸. 세상은 늘 잊게 만들다가도 어느 날 갑자기 상기시켜주곤 했다. 윤 씨는 찻잔을 조용히 내려놓았다. 괜한 소문일지도 모른다. 하지만 눈에 익은 느낌이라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등 뒤의 벽을 한번 돌아보았다. 그 벽 너머 어딘가 자신이 감추고 숨겨온 날들이 아직 타오르지 못한 채 숯처럼 남아있는 것만 같았다. 밤이 깊어질수록 봉림현은 더 고요해졌다. 사람들은 문을 닫고 등불을 낮추고 각자의 집안에서 하루를 정리했다. 그러나 모두가 잠든 것처럼 보이는 그 시간에 눈을 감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다.
저작거리의 빈터, 사람들이 모이지 않는 작은 서당 앞, 그곳에 윤설과 한 남자가 마주 앉아 있었다. 낮에 포구에서 그녀를 맞이했던 그 사내였다. 밤 공기 속에서 그의 목소리는 더욱 낮게 깔려 있었다. 이 고을에서 시작된 일들이 한양까지 번지는데 그리 오래 걸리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는 봉림현에서부터 조정까지 이어지는 한 줄기 흐름에 대해 설명했다. 서씨 가문이 맡고 있던 자리, 그 자리를 노리는 다른 가문, 한양의 관원과 지방 세력 간 보이지 않는 거래들. 윤설은 조선의 지도를 머릿속에 펼쳐보았다. 봉림현은 그 지도에서 여전히 작은 글씨로 적혀 있었다. 그러나 작은 글씨로 쓰인 이름들이 역사를 움직이는 시작점이 되는 법이었다. 그렇다면 이 고을의 균열이 곧 조선의 균열이 될 수도 있겠군요. 그녀의 말에 남자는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서 당신이 여기에 온 겁니다. 그는 더 말하지 않았다. 글로 적힐 수 없는 이야기들이 있었고 입으로 다 꺼낼 수 없는 진실들이 있었다. 윤설은 자신이 받은 임무의 무게를 다시 한번 떠올렸다. 명나라에서 그녀를 불러 조용히 말을 건네던 이들의 얼굴, 조선이라는 이름을 언급할 때마다 조금씩 굳어지던 표정들. 조선은 우리의 속국이지만 언제까지나 고요할 수는 없다. 그 말의 의미를 그녀는 봉림현의 밤을 바라보며 조금씩 이해해가고 있었다. 그날 밤 여관으로 돌아가는 길, 바람이 불었다. 등불이 흔들렸다. 골목 어귀 누군가 서 있었다. 얼굴은 가려져 있었지만 그 몸짓은 한때 서씨 저택 마당을 서성였던 어떤 사람의 뒷모습과 닮아 있었다. 윤설은 무심코 발걸음을 멈췄다. 그 순간 저 멀리서 짧은 불빛 하나가 번뜩였다. 작은 등불 같기도 했고 불씨 같기도 했다. 삼 년 전 부엌과 뒤뜰 사이 작은 방 안에서 서서히 번져가던 불길이 그녀의 눈앞에서 다시 겹쳐졌다. 왜 지금 이 시각에 저기서 불이 보이는 거지? 그녀는 천천히 불빛이 보이는 방향으로 걸음을 옮겼다. 그러나 골목 끝에 닿았을 때 불빛은 이미 사라져 있었다.
대신 벽을 타고 흘러내린 그 으름 흔적 같은 새로운 자국 하나가 조용히 남아 있었다. 그 흔적은 예전의 그것보다 훨씬 작았지만 윤설의 가슴을 두드리는 소리는 삼 년 전 그날과 다르지 않았다. 이 고을에서 아직 끝나지 않은 일이 있다는 뜻이겠지. 그녀의 목소리는 누구에게 들려주기 위한 것이 아니었다. 스스로에게 다짐을 새기듯 조용히 흘러나온 말이었다. 새벽녘 여관의 작은 방, 탁자 위에는 조정의 관원 이름 몇 개와 한양 상단의 상호가 적힌 메모가 놓여 있었다. 그것은 명나라에서 그녀가 받은 임무와 직접 연결된 조선의 변화를 읽어내기 위한 필수적인 정보들이었다. 그 옆에는 조그마한 종이 조각이 한 장 더 있었다. 서씨 저택 뒷방, 부엌 뒤뜰 사이 작은 방. 그날 불길이 처음 시작된 곳. 두 개의 종이는 마치 서로 다른 길을 가리키고 있는 것 같았지만 윤설은 알고 있었다. 결국 이 두 길은 언젠가 한 곳에서 만날 것이라는 걸. 조선의 균열을 보러 온 나는 언젠가 초연의 마지막 밤과 다시 마주해야 하겠지. 그녀는 메모 두 장을 나란히 놓고 천천히 접었다. 그리고 속으로 말했다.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과거를 외면하지는 않겠다. 다만 어느 쪽도 서두르지는 않겠다. 조선의 운명이 걸린 임무와 한 아이의 마지막 밤이 겹쳐 있는 이 고을에서 그녀는 두 개의 길을 동시에 걸어가야 했다. 그날 밤 봉림현의 하늘에는 별이 거의 보이지 않았다. 구름이 낮게 깔린 사이로 달빛이 천천히 스며들고 있었다. 윤설은 여관 창가에 서 있었다. 아래쪽 골목은 고요했다. 사람도 소리도 모두 잠든 듯 보였다. 그러나 그 고요함은 평온함과는 조금 달랐다. 문을 닫은 집들, 불을 낮춘 등불들, 숨을 줄인 거리. 아직 그녀를 알아보는 이는 없었다. 조정도 이 고을도 그녀가 무엇을 보기 위해 이곳에 와 있는지는 알지 못했다. 윤설은 창에서 물러나 천천히 방 안으로 돌아섰다. 바닥에 드리운 자신의 그림자가 등불에 흔들리고 있었다. 그 시각 여관 바깥 사람의 발자국 하나가 조심스럽게 돌바닥을 밟았다. 등불 하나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아무도 그 이유를 눈치채지 못했다.
여관의 문이 아주 조금 소리 없이 열렸다. 빛이 닿지 않는 틈으로 검은 형체 하나가 안쪽으로 스며들었다. 그 그림자는 잠시 멈춰 주변을 살폈다. 그리고 마치 이미 알고 있다는 듯 윤설의 방이 있는 쪽으로 천천히 방향을 틀었다. 봉림현의 밤은 아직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러나 이 고요 속에서 누군가는 이미 다음 수를 두고 있었다.